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어떤 사람의 재능은 정말 잠깐 반짝하고 사라지는데 왜 어떤 사람의 재능은 평생을 가는 엄청난 실력이 될까? 재능이라는 거 대체 정체가 뭘까요? 오늘은 이 재능의 본질이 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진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릴 때 우리 주변에 꼭 있었잖아요. 와, 쟤는 진짜 천재다 했던 그런 신동들이요. 근데 이상하게도 그 친구들이 커서까지 그 재능을 계속 이어가는 경우는 많지 않죠. 대부분 평범해지고요. 바로 이 질문, 그 많던 신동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이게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그 비밀이 대체 뭘까요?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신의 선물. 아주 특별한 재능은 말이죠. 내가 원래 가진 게 아니라 나에게 잠시 찾아온 손님 같은 거라는 아주 흥미로운 관점이 있어요.
이걸 바로 신기라고 부릅니다. 글자 그대로 신의 기운이라는 뜻이죠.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 엄청난 능력이 원래부터 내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신적인 존재가 잠시 나한테 들러서 빌려준 힘이라는 거죠. 되게 재밌는 관점 아닌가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4살짜리가 어떻게 미적분을 풀겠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관점에 따르면 그게 말이 됩니다. 왜냐? 아이가 푸는 게 아니거든요. 아이에게 잠시 찾아온 신, 즉 그 신기가 아이의 몸을 빌려서 대신 척척 풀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동의 비밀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 특별한 손님, 이 신의 선물은 도대체 왜 우리에게 오는 걸까요? 중요한 건 이게 영원히 머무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럼 진짜 목적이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신이 와서 보여주는 그 놀라운 재능의 진짜 목적은요. 그 재능 자체를 뽐내라는 게 아니에요. 그 재능을 보고 사람들이 와! 하고 당신에게 모여들게 만드는 것. 딱 거기까지가 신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기는 일종의 미끼 같은 거죠. 사람이라는 최고의 공부 자료를 내 앞에 쫙 깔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진짜 내 실력을 쌓을 수 있도록 아주 짧고 한시적인 기회의 창을 열어주는 거죠. 딱 그 역할만 하고 신을 떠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신이 사람들을 내 앞에 데려다 놨을 때 우리는 아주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운명이 완전히 갈리게 돼요.
보시는 것처럼 길은 딱 두 갈래입니다. 하나는 그냥 그 신이 준 재주에 취해서 와, 나 대단하다 하면서 즐기기만 하는 재주의 길. 다른 하나는 그 재능 덕분에 모인 사람과 환경을 발판 삼아서 아주 치열하게 공부하고 노력해서 진짜 내 것을 만드는 실력의 길.
완전히 다른 길이죠.
이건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 같아요. 인생에서 갑자기 엄청난 기회가 찾아왔을 때 여러분은 그냥 그 관심과 인기를 즐기시겠어요? 아니면 그 기회를 잡고 제대로 공부해 보시겠어요?
그럼 이제 이 두 길이 각각 어떤 엄청난 결과로 이어지는지 한번 볼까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먼저 안타까운 이야기부터 해보죠. 재주의 길을 선택한 사람, 즉 신이 준 재능에만 의존했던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바로 우리가 봤던 수많은 신동들이 사라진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기억나시죠? 신의 역할은 딱 사람을 모아주는 것까지였습니다. 그 일이 끝나면 신은 미련 없이 떠나버려요. 왜? 자기 할 일 다 했으니까요. 그리고 애초에 그 힘은 내 것이 아니었으니까.
그 후의 과정은 정말 비극적입니다. 1단계, 신이 떠나니 재능이 사라지죠. 그럼 2단계, 그걸 보고 모였던 사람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가요. 그럼 3단계부터는 거의 미치는 거죠. 내 힘 돌려줘 하면서 잃어버린 힘을 찾아 헤매기 시작합니다. 산에 들어가서 기도하거나 이상한 의식에 매달리는 식으로요. 결국 과거의 영광에 갇혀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어두운 이야기는 그만하고요. 희망적인 길로 가보죠. 실력의 길을 선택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이건 뭐 완전히 다른 세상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거죠. 재능을 진짜 내 실력으로 만든 사람의 모습. 신이 떠나가도 괜찮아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이 사람들을 모아줬을 때 그 황금 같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죽어라 공부해서 이제는 완벽히 자기 걸로 만들었거든요. 심지어 원래 신이 보여줬던 재주보다 훨씬 더 깊고 단단한 실력으로 사람들에게 진짜 존경을 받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에서 우리가 얻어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 최종 결론은 과연 뭘까요?
이 비유가 정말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신이 와서 재능을 보여주는 그 시기는 딱 초등학교 같은 거예요. 기초를 배우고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 시간이죠. 근데 이 시기를 그냥 놀면서 보내버리면 다시는 돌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말이죠.
그래서 절대로 던지면 안 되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어떻게 하면 예전의 그 힘을 되찾을 수 있을까? 이 질문을 하는 순간 아까 봤던 그 추락의 굴레에 빠지는 겁니다. 과거에 갇히는 거죠. 이건 정말 잘못된 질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던져야 할 진짜 질문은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지금부터 나는 무엇을 공부해야 하는가? 과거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보는 질문이죠. 신이 떠났다는 건 너 이제 초등학교 졸업했어 라는 신호예요. 이제부터는 진짜 네 힘으로, 네 실력으로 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뭘 공부해야 하지? 이 질문만이 우리를 성장하게 만드는 유일한 열쇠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재능 혹은 기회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그걸 더 큰 성장을 위한 기회이자 발판으로 삼고 계시나요? 아니면 현재 달콤함에 안주하는 종착역으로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 선택에 따라 우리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